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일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레위인은 그들의 조상의 지파대로 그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 지파만은 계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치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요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을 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십 세 이상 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수를 세어보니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습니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우리가 지난 화요일에 살펴보았듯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땅의 티끌처럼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번성시키시겠다는 약속의 성취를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되어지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레위 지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 지파에게는 이스라엘 자손 계수 중에 넣지 말고 성막을 관리하는 거룩한 직분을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나누게 되어질 텐데요. 오늘은 왜 레위 지파인가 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처음 다루는 것 같습니다. 왜 레위 지파인가? 그들이 제사장 지파로서 하나님의 성막을 섬기고 하나님을 제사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직분을 주셨는데, 그렇다면 여러분 왜 레위 지파입니까? 열두 지파가 있는데 왜 레위 지파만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의 직분을 맡기셨나요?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론 자손이었어요. 그것은 대제사장의, 대제사장의 그 직분만 아론 자손을 통해서 이렇게 내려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레위 지파는 또 다릅니다. 왜 레위 지파입니까? 이것은 성경 어, 창세기부터 시작하여서 출애굽기까지 우리가 이 말씀을 자세히 보아야, 그리고 신명기까지의 말씀을 연결해서 보아야 이 왜 하나님이 이 레위 지파를 선택하셨고, 그리고 이 레위 지파에게 하나님이 맡긴 사명이 무엇인가, 이것은 우리가 내일 살펴볼 말씀이지만 왜 레위 지파인가 하는 것을 오늘 창세기부터 시작하여서 신명기까지 레위 지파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이 레위 지파는 시므온 지파와 함께 죄를 짓는데, 잔인한 죄를 짓는데, 그로 인하여서 야곱은 그 레위 지파에 대하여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성경을 찾아볼까요? 제일 먼저 창세기 사십구 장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이죠. 야곱이 이제 임종을 앞에 두고 열두 지파를 불러서 축복을 하는 내용입니다. 루벤부터 시작하여서 이렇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이죠. 자, 레위 지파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오 절부터 칠 절입니다. 한 절씩 읽겠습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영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인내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같이 읽습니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아멘. 자, 왜 야곱이 이러한 축복이 아닌 저주를 이 시므온과 레위지파 형제에게 합니까? 어떠한 사건으로 인해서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디나 사건이요. 디나 사건. 그 자기의 직접 어머니가 같은 이 시므온과 레위 그리고 루벤, 유다, 디나 이렇게 한 어머니에게서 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시므온과 레위가 그 자신의 여동생 그 디나의 강간 사건으로 인해서 세겜 사람들을 속여서 그곳의 모든 남자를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그 사건으로 인해서 야곱 가족은 위험에 처하게 되어지죠. 그 야곱이 이러한 그들의 잔인성으로 인해서 그들이 기업을 차지하지 못하고 각 지파별로 흩어져 살 것이다 라고 저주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저주가 그들에게 임한 것이죠. 실제로 시므온 지파요, 그들은 광야 생활 속에서 민수기에서 두 번의 인구 조사가 있는데 첫 번째 인구 조사에는 몇 명이 계수되어지냐면 오만 구천삼백 명입니다. 일 장 이십삼 절에 나오죠. 그런데 두 번째 인구 조사를 할 때는 몇 명인지 아십니까? 이십육 장 십사 절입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십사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얼마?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절반 이상이 줄어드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절반 이상이 줄어드는 겁니다. 시므온 자손에게는 이 저주가 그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광야 생활 가운데 점점 감소하고 점점 쇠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레위 지파요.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서 이 거룩한 직분 그리고 거룩한 직책을 맡기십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나요? 왜 이러한 저주가 오히려 지금 이 시간에는 축복으로 바뀌어진 것입니까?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나오는 금송아지를 우상으로 섬기는 그 사건 속에 이 레위 지파의 저주가 끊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성막에 대한 지시를 하나님으로부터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고 있는데 산 아래서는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것이 하나님이라고 섬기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산 아래로 내려가라고 지시하시죠. 그리고 내려와 보니까 과간이 아닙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그것을 섬기면서 춤을 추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봤을 때 이 모세가 금송아지를 가루로 만들어서 이스라엘 자손들로 마시게 합니다. 그리고 모세가 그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자원하는 자를 모집합니다. 그때 자원하는 자로 나선 자들이 여러분 레위 지파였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우리 찾아볼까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한 절씩 읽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다 내게로 나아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에 백성 중에 삼천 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아멘. 이때에 레위에게 있었던 그 저주가 여러분 끊어지게 되어지고 그 저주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지파로 바뀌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들의 자원하는 헌신이요. 어떻게 보면 이것은 어려운 결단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우상을 섬겼던 자들은 나의 형제요, 나의 이웃이요, 심지어는 나의 가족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죽여야만 하는 그 헌신에 그들이 믿음으로 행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순간의 결심이나 한순간의 충성된 행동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남들이 다 우상을 섬기고 있을 때 그들은 믿음을 지켰습니다. 신앙을 지킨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함으로 자신의 행동을 보여드린 것입니다. 그 헌신에 대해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을, 복을 주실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모세가 임종 직전에 레위 지파가 제사장 직분을 맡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신명기 삼십삼 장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빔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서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아멘. 신명기 삼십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사장 직분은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일이고 하나는 백성들을 대신해서 희생제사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 직분을 누구에게? 레위 지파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의 저주대로 레위 지파는 자신의 기업이 없이 각 지파에 흩어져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금송아지 사건 속에서 그들의 거룩한 헌신을 통하여서 그들은 제사장 직분을 맡게 되었죠. 흩어져 사는 것은 그 저주는 그대로 이루어졌지만 그 저주가 오히려 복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들 율법을 가르치고 성전에서 대신 제사를 드리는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죠. 그런 의미에서 이 레위 지파는 자신에게 주어진 저주를 복으로 바꾼 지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죠. 그 심판은요, 인간의 힘으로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피할 수 없지만 여러분, 벗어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벗어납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우리의 삶을 들여서 하는 그 헌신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임한 죄의 그 저주를 하나님의 은혜의 복으로 바꾸십니다. 오늘날에도 주님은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헌신을 기억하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순간순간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우리의 삶의 헌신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